우리 신현봉 신부님, 제가 그저께 최기식 신부님의 전화를 받고 이곳에 붙들려 왔습니다. 신부님, 제가 신부님을 처음 뵌 건 1960년 4.19 바로 그해 대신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신부님께서는 부제반 1번으로 맨 앞자리에 앉아 계셨고, 성체를 모실 때에는 또 부제들의 그 영대, 옆으로 매는 영대를 바라보면서 저희들은 언제 저기까지 갈 때가 얼만가 고대하면서 맨 뒷자리에서 신부님을 늘 바라보곤 했습니다. 바로 그해 4월 26일 한국열 학장 신부님께서 낮기도 시간에 오셔서 양심 성찰을 생략하고 강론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30분에 이승만 대통령 사퇴했습니다. 경무대 앞에서 경찰의 총에 맞아 죽어간 그 소년, 청년 학생들, 시민들이 바로 우리 시대 불사조입니다. 불사조는 천년을 사는 새로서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가 스스로를 불태우고 한줌 낳는 재에서 새로운 알이 생겨 하늘을 나르는 또 다른 불사조가 된다는 이 신화의 새, 이 새는 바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가르침이라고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신부님께서 부제 시절 저희들은 1학년 때 학장 신부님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4.19의 정신으로 저희들은 다시 역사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신부님, 61년 3월 19일 요셉 성인 축일 때 사제가 되셨죠. 저희들에게는 우상과 같은 신부님, 사제품 받고 나신 후 후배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은, 야, 사제가 됐다고 뭐가 달라지는 줄 알았더니 달라진 게 없어. 똑같아.
그런데 내가 예수님의 정신으로 한평생 굳게 살겠다는 이 다짐만은 더욱더 확실해졌어. 이렇게 들려주신 그 말씀, 가장 소박한 인간적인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후배들의 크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원주에 오셔서 사목하셨고 저희들은 다른 임지에서 일을 했습니다. 신부님을 다시 만난 건 1974년 지학순 주교님께서 구속되셨을 때 고난받았던 청년학생 시민들, 인혁당 형제 자매 가족들 그 역사의 현장에서 만났습니다. 신부님, 또 최기식 신부님, 돌아가신 안성일 신부님 등 원주교구의 많은 신부님들이 앞장서셨고 저희들은 뒤에서 신부님을 보필했습니다. 그리고 원주에서 사목하셨던 골룸바는 회 신부님들, 외국의 신분으로서 어려웠었지만 혼신을 다해 주교님의 석방과 청년학생들의 석방, 박정희의 부당함을 꾸짖으면서 함께 거리에서 싸웠습니다. 그때부터 이 원주는 한국사회 공동체 민주주의와 인권의 메카가 되었습니다. 원주의 훌륭한 평신도들, 훌륭한 사제들, 훌륭한 주교님이 한국교회를 변화시켰습니다. 신현봉 신부님께서 원주 신부님들과 함께 서울에 내려오실 때 명동에 있었던 가톨릭 출판사 김병도 신부님의 도움으로 또 성가 소비녀회 수녀님의 도움으로 그곳에 머무시면서 구속자들의 석방을 위해서 함께 노력했고 밤을 지새웠습니다. 이 기회에 모든 은인 교우들께 신부님과 함께 늘 감사의 기도 올립니다. 신부님, 그리고 신부님과 함께 저희들 76년 3월 10일에 서대문 구치소에 갇혔죠. 신부님께서는 늘 넉넉한 마음으로 감옥 생활에 임하셨었는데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재판받으러 갈 때 신부님의 얼굴 모습이 좀 크게 부었습니다. 어쩐 일이야 여쭤보았더니 함신부, 내가 좀 힘들어. 나 밤에 눈 떴을 때 저 철창을 쳐다보면 잠이 안 와. 머리가 돌겠어. 나도 모르게 내 머리로 벽을 막 받았어.
그 의사가 오더니 신부님, 좀 증세가 빨리 오셨네요. 이렇게 말하잖아? 내가 너무 부끄러웠어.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다시 십자가 예수를 묵상하면서 감옥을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그 감옥 생활을 견디고 있는 거야. 기도해줘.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부님은 그 후 병원에 계실 때 몇 차례 만났는데, 함신부, 나 겁이 많아. 못하겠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부님이 우리를 이쪽으로 이끌지 않으셨어요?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신부님은 우리들의 대표십니다. 선구자십니다. 힘내세요. 그랬더니 껄껄 웃으시면서 그래 그래 그렇게 할게. 신부님은 4.19 세대의 첫 번째 사제십니다. 우리는 4.19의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한국윤 주교님께서 말씀하신 그 불사조, 자기를 불태우면서 부활로 향했던 그 불사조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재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주교님의 얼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늘 겸손하시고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렇게 하자 하시면서 정결하게 말씀하셨던 신부님의 말씀 늘 간직합니다. 이곳에 지금 김득건 신부님 오셨는데 압구정동 본당에 계실 때 신신부님 이곳 도미니코 봉쇄 수녀원의 지도신부로 계실 때 신학교로 저를 찾아오셔서 야, 주교님 아프시고 수녀원을 줘야 되는 돈이 없어. 너희 친구들, 서울 신부들 좀 해서 모금 좀 해줘. 그래서 여기 계신 양홍 신부님, 안충석 신부님, 돌아가신 김태감 신부님 등 우리 동창들이 함께 도와드렸고, 저는 본당에 없기 때문에 압구정동 김덕건 신부님 성당을 그냥 예고 없이 약속을 해주셔서 제가 가서 토요일부터 8번 주일미사 강론해가지고 모금을 했습니다. 그때 신현봉 신부님의 노고와 또 김득건 신부님의 노력, 제가 그 한공륜 주교님께 배웠던 그 강론, 봉쇄 수녀원에 대한 의미를 교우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빌라의 대데레사, 성녀 소화 데레사의 갈멜 정신이 봉쇄 정신인데 이분들은 밤을 지새우면서 기도를 올립니다. 도미니코 예수님도 밤을 지새우면서 기도를 올립니다. 이분들은 우리 교회 심장입니다. 근데 이 심장이 밖으로 나왔어요. 심장이 나오면 죽습니다. 이 나온 심장을 도로 제자리로 넣는 게 이 수녀원을 돕는 일입니다.
우리가 기도생활 등한히 할 때, 골할 때 이분들은 밤을 지새면서 우리를 위해서 보속기도를 바칩니다. 이런 내용을 교우들께 말씀드렸더니 교우들이 뜻밖의 많은 선물을 주셔서 김신부님 또 신신부님 모두 기뻐하셨고 수녀님께 큰 선물을 드린 일화도 있습니다. 도미니코 수녀원의 가장 큰 은인 신현봉 신부님을 늘 기억합니다. 수도자를 늘 사랑하셨던 신신부님, 용서막에서 농사를 지으시면서 무, 고추 이런 걸 항상 많고는 전국의 수녀원을 다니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나눠주고 오시고, 야, 나 어제 여기 갔다 와서 저기 갔다 와서 그런 말씀 드리면서 신부님의 푸근한 인간적인 말씀 늘 생각합니다. 신부님, 저희들이 감옥생활 끝나고 나서 배상금을 받았죠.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그 돈을 다 내놓자라고 합의를 했는데 며칠 뒤에 신부님께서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함신부, 그 돈 내가 쓰면 안 되나? 신부님 쓰세요. 신부님 돈입니다. 내가 말이야, 우리 교구 가난하잖아. 우리 교구에 봉헌하고 싶어. 신부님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문정현 신부님은 또 해국이지 반대 센터 지는데 봉헌해 주시고, 저는 또 기쁨 방영 사목연구원의 사목연구원의 그 장학기금으로 봉헌하면서 따로따로 각자 각자 좋은 재원을 썼는데 그 교구에 대한 감사를 지신 신부님의 아름다운 마음 제가 간직하고 있습니다. 3년 전에 신부님의 사목적 체험과 특별히 옥중 체험에 대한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는 신부님께서 기억력이 조금 쇠전하셔서 앞뒤가 안 맞는 경우도 있었습니다만 마지막에 우리 사제들에게 들려주신 말씀, 사회 이제 면담자가 신부님, 사제로서 본당에만 계시지 않고 세상 한복판에 나와서 뛰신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뭐하러 사제가 됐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제가 됐으면 세상에 뛰어들어야지. 그러시면서 6.25 때 같이 군대 갔던 그 김창규라는 친구 신학생, 전쟁 상황에서 죽었습니다. 그 신학생 친구를 늘 생각하면서 제대하신 후, 사제가 되신 후 또 명동에 가서 얘기해서 그 가족들에게 연락을 해줬던 그 아름다운 마음, 늘 신부님의 생애와 증언을 통해서 확인했고, 저는 신부님 대선배이십니다만 늘 친구와 같이 그런 아주 언어한 선배로서 모셨던 그러한 기억, 우리 최기 신부님 상당히 마음이 아프셨습니다만 저는 후련한 마음으로 정말 20세기, 21세기 원주교구는 물론 한국교회를 아름답게 빛내시고 이끄셨던 선배 사제님, 4.19에 불사조의 세례를 받은 그 신부님, 이런 신부님의 삶을 우리 모두 함께 사는 것, 이것이 하느님과 예수님, 또 은사들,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 모든 교우들께 드리는 우리들의 선물이다 생각합니다. 신부님, 하늘나라에서 저희 모두 불사조와 같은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재촉해 주십시오. 성령 안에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